시편 십삼 편 이십 절입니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멸시하시리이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 절입니다. 표준역은 본문을 좀 더 생생하게 번역했습니다. 아침이 되어서 일어나면 악몽이 다 사라져 없어지듯이 주님, 주께서 깨어나실 때에 그들은 한낱 꿈처럼 자취도 없이 사라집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 절 표준역으로 읽어봤는데요. 잠을 깊이 자지 못하면 온갖 꿈들을 꾸게 되죠. 기억나는 꿈이 하나도 없습니다. 악몽이라고 해도 깨어나면 다 사라집니다. 아무리 꿈이 좋아도 현실로 돌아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잠에서 깨면 꿈도 깹니다. 꿈을 무시하게 됩니다. 시인은 악인의 모든 형통함과 평안이 꿈과 같으리라고 경고합니다. 주님께서 깨시면 그들은 주님께서 주님께로부터 멸시받으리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무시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 부러워하지 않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차라리 의인의 고난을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꿈속에서 부귀영화보다 현실에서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시편 칠십삼 편 이십 절입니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아멘.